아시아투데이 이석종 국방전문기자. 공군이 삼 대를 추가 도입해 운용할 대형 수송기의 기종으로 사상 처음으로 브라질 엠브라에르의 씨 삼백구십이 결정됐다. 방위사업청은 사일 제백오십칠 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가 사일 오후 이 시 국방부 대회의실에서 개최됐다며 이같이 밝혔다. 방사청에 따르면 이날 회의에서는 케이 이십일 보병 전투차량 사 차 양산계획안 소형 무장헬기, 이 차 양산계획안 차기 전투기 에프 엑스 이 차 사업 기종 결정안, 대형 수송기 이 차 사업 기종 결정안이 심의 의결됐다. 회의 결과 대형 수송기 이 차 사업은 록히드 마틴의 씨 백삼십 제이, 에어버스의 에이 사백 엠과 함께 치열하게 경쟁했던 엠브라에르의 씨 삼백구십이 최종 낙점됐다. 이에 따라 방사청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약 칠천백억 원을 투입해 씨 삼백구십 항공기 삼 대를 도입하게 된다. 이 기종은 현재 브라질과 체코, 포르투갈, 오스트리아 등 네 개국이 운용하고 있지만 한국 공군은 운용 경험이 없다. 한국 공군은 대형 수송기로 씨 백삼십 계열만 운용해 왔으며 이번 씨 삼백구십 기종 도입 결정으로 전술수송기 씨엠 이백삼십오 스페인, 인도네시아, 공중급 유수송기 케이씨 삼백삼십 유럽에 이어 도입선을 다변화했다. 방사청은 공군이 운용 중인 대형 수송기의 전평시 부족 소요를 국외 구매로 추가 확보하는 사업이라며 이 사업을 통해 항공수송 및 평화유지활동 능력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 방사청 관계자는 이번 대형 수송기 사업은 다른 사업과 달리 방산업체들에게 도움되는 컨소시엄 형태로 추진됐다며 이를 통해 국내 업체들이 글로벌 항공업체의 서플라이 체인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이 관계자는 다소 생소한 기종이 선정돼서 조금 당황스럽겠지만 공정한 절차에 의해서 선정됐다고 덧붙였다. 한국형 삼축 체계 중 킬 체인의 핵심 전력인 고성능 스텔스 전투기 이십 대를 추가로 확보하는 차기 전투기 에프 엑스 이 차 사업의 기종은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오로 결정됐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사업비 약 사조 이천육백억 원이 투입된다. 이 사업은 미국 정부 국외구매 에프엠에스 방식으로 진행되며 고성능 스텔스 전투기를 추가 확보함으로써 전평시 북, 핵미사일 등 비대칭 위협에 대한 독자적 대북 억제 및 대응 능력을 증대시킬 것으로 기대된다는 게 방사청의 설명이다. 특히 방사청은 이번 사업에는 스텔스 도료를 항공기에 도장하는 전면 도장 능력을 포함한 국가급 창정비 능력을 우리나라에 구축하는 내용이 포함됐다며 이를 통해 항공기 가동률 향상과 운영 유지비 절감에 기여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번 방추위에서는 육군의 기동군단 개편 완성을 위해 케이 이십일 보병 전투 차량을 추가로 양산해 기존 장갑차 케이 백 에이를 대체하는 사업인 케이 이십일 보병 전투 차량 사 차 양산 계획도 확정됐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사업비 약 칠천팔백억 원이 투입된다.
아울러 오백 엠디와 에이에이치 일 에스 코브라 등 노후화된 육군 헬기의 대체 전력으로 운용될 소형 무장 헬기 엘에이에이치 라이지에이치티 암드 헬리캅터를 이 차 양산 계획도 심의 의결했다. 오는 이천삼십일 년까지 총사업비 약 오조 칠천오백억 원이 투입된다. 방사청은 이 사업을 통해 타격 능력 기동 성생존성이 향상된 소형 무장 헬기를 확보해 적 기갑 기계화 부대 경멸을 위한 육군의 핵심 항공 전력으로 운용될 예정이라고 말했다.